췌장암 예방을 위한 음식 가이드. 췌장암은 예후가 나쁜 암 중 하나로 조기 발견이 어려워 예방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 특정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췌장암의 발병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췌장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소개합니다. 1. 항산화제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 항산화제는 체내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은 췌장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베리류 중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등은 강력한 항산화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시금치와 케일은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녹색 채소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브로콜리와 콜리플라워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항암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2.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세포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췌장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아마씨와 치아씨는 식물성 오메가-3 지방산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호두는 심혈관 건강과 항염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3. 섬유질이 풍부한 곡물. 섬유질은 소화를 돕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귀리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현미는 정제되지 않은 곡물로 섬유질과 각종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퀴노아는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건강한 식단에 적합합니다. 4. 건강한 단백질. 고기 대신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함으로써 췌장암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콩류는 렌틸콩, 병아리콩 등은 식물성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두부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와 씨앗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5. 기타 예방식품. 강황은 커큐민이라는 항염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녹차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마늘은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입니다. 결론. 췌장암 예방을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과 함께 규칙적인 운동, 금연, 절주 등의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위에서 소개한 음식들을 균형 있게 섭취함으로써 췌장암을 비롯한 여러 질병의 발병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단과 생활 습관으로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